초봄인 줄 알았는데 다시 한겨울 기온이 느껴지는 2월 16일 화요일 아침 최저 기온이 전날보다 10도 이상 떨어지면서 부산에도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어요. 실제 체감온도는 영하 5도 안팎을 기록하고 있어요. 하늘은 맑고 깨끗해서 좋았지만 낮부터 다시 강풍특보에 어제만큼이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있어요. 어제 저녁에 운동하려고 했는데 강풍에 제대로 운동 못해서 그런지 어제도 밤잠을 설쳤어요. 몸이 피곤해야 깊이 잠을 잘 수 있고 그래야 다음날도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어요. 마음은 피곤해서 일찍 잠자리에 들고 싶어도 몸이 정상적으로 피곤하지 않으니 자다가 깨기를 반복하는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하면서 몸과 마음 둘 다 피곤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좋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해요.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할 때 몸과 마음이 피곤해서 깊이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노력하고 있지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깊은 잠이 오지 않을 때가 있어요. 누군가는 커피를 많이 마시면 잠이 안 온다고 하지만 하루 한 잔으로도 충분한 나로서는 불면증으로 고생하지 않으려면 몸과 마음을 피곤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열심히 운동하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 불면증은 사라지리라 생각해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상태가 중요하다고 할 때 과유불급이라는 말을 쓰듯이 피곤해야 잠이 잘 온다고 하지만 너무 무리하면 오히려 잠이 오지 않을 때도 있어요. 심신이 지쳐서 피곤하다고 무조건 잠이 잘 오는 것도 아니고 너무 피곤해도 편안하게 잠을 이루지 못하게 되어요. 온종일 하는 일 없이 너무 늘어져도 쉽게 잠이 오지 않아요. 건강을 위해서는 몸과 마음이 함께 균형이 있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하고 몸만 피곤하거나 마음만 피곤해서는 단잠을 이룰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잠을 잘 수 있을까요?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이 배가 되기 위해서는 쉽게 잠들지 못해서 뒤척거리지 않고 잠이 잘 들고 저녁 때 소식하고 푹 자는 것이라고 하지만 술을 즐기는 나로서는 실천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잠을 잘 자는 것이 하루를 잘 보냈다는 증거이고 잠이 보약이라고 하듯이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언제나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더 잘 뛸 수 있다는 신호가 되어요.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할 줄 알아야 큰일도 잘할 수 있어요. 조금씩 능력을 키우고 탄탄하게 다지며 큰일을 감당해 갈 때 실수도 없고 그 일에서 계속 발전할 수 있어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이고 강 건너 풀은 더 푸르게 보인다고 하지만 숙면으로 몸과 마음이 건강하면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고 조급해할 필요도 없어요. 일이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쉴 줄도 알면서 단잠을 잘 수 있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